자, 편안하게 한번 쳐보세요. 관광볼, 예. 예. <laughs> 예. 이런 볼 나오죠?
네.
예. 거리 되게 손해 많이 보시겠어요?
네, 한 170 나올까 말까 하는 것 같습니다.
예, 170에서 174 뭐 이래 나오시네. 자, 이제 고칩니다. 공을 소원이 있다면, 골프 구질에 소원이 있다면 드로우 한번 치고 싶지 않으세요?
네, 맞습니다.
예?
드로우를 한번 쳐보고 있습니다.
한번 이런 볼 한번 치고 싶죠?
네.
예. 자, 이제 서보십시오. 자, 공 요렇게 놓고, 자, 저쪽, 저 호텔 있죠?
네.
저 건물로 서보세요. 예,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서시고, 됐습니다. 이렇게 놓고. 자, 채를 이렇게 뺍니다. 예?
네.
이렇게 빼요.
네.
예, 이렇게 빼서 칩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 이렇게 와서 맞을 때 썩 이렇게 이쪽으로 뺐다가 손에 힘 빼세요. 머리 들고 세게 칠 필요도 없어요. 쏙 이렇게 던져. 이래서 이렇게 넘기세요. 자, 연습 한번 해보세요. 연습볼, 연습 스윙. 손에, 왼손에 힘 빼고 힘 빼세요. 굽혀도 돼요. 이래 돼도 돼요. 예? 이래 돼도 돼요? 예, 해보세요. 자, 닫고. 그렇죠. 좋다. 자, 이제 반만 들어서, 예?
네.
그쪽으로 반만 들어서 요 임팩트만 싹 요라고 여기서 멈춥니다. 쳐보세요. 뒤로 들어서 흔드세요. 흔드세요. 그렇지. 좋아요.